Maya 백일 채널의 연소아입니다. 그동안 제가 블로그랑 카페, 유튜브 등을 통해서 Maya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알려왔었는데요. 사실 그런 부분들이 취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부족한 부분이 아무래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번에 메가스터디 측에서 아주 좋은 기회를 주셔서 Maya 구 개월 취업 과정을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마이크를 켰습니다. 보시면은 일단 개강일은 다음 주 월요일 이월 십일이고요. 장소는 강남역 사 번 출구 메가스터디 컴퓨터 아카데미입니다. 그래서 요일은 월수금인데 금요일은 격주예요. 그래서 사 주 단위로 열 번씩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은 오전반과 저녁반 두 반이 있고요. 지금 현재 오전반은 거의 다 찼고요. 저녁반은 아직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무 팔 년, 강의 팔 년 해서 가르치는 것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실무에서도 팀장까지 일을 했었기 때문에 사실 어떤 팀원을 뽑아야 될지 아니면 어떻게 해야지 학생들이 취업의 더 확률이 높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한 경험도 상당히 많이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각 반은 선착순으로 지금 열다섯 명 모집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 과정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이제 며칠 안 남았으니까 카톡으로 저에게 알려주시면 제가 바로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카톡 제 아이디는 지니나인이고요. 그래서 보통 Maya를 배울 때 되게 많이 배울 것도 많고 Maya 외에도 프로그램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이제 너무 많은 것을 많이 배워서, 어, 다 프로그램도 공부하고 이렇게 해서 취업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기간도 오래 걸리고 전체적인 비용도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그 중에 신입한테 가장 필요한 부분들에만 집중적으로 전략적으로 제가 커리를 짰기 때문에 기간을 최대한 줄였습니다. 그래서 구 개월이고요. 그래서 뭐 애니나 rigging, 에프엑스 이런 것을 제외하고 사실 친-, 신입들이 회사에 들어가서 제일 많이 하는 게 prop을 만드는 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딱 필요한 부분만 딱 집중해서 배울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삼 개월 동안은 모델링 베이직, 그 다음에 유브이, 텍스처, 라이팅, 카메라 등을 배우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 개월 차에는 Substance Painter 전문 강사님께 한 달 동안 교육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교육이 끝나고 나서 나머지 이 개월 동안 디테일한 prop을 만들 수 있게끔 훈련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 개월 동안 거의 클로즈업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의 main prop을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이렇게 저랑 구 개월 정도를 훈련을 하시게 되면은 포트폴리오를 거의 이런 prop들을 한 달에 한 개 정도 만드실 수 있는 실력과 스피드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 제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실 퀄리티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사실 퀄리티가 아무리 좋아도 속도가 느리게 되면 회사에 가서 일을 할 때 상당히 힘이 들게 됩니다. 포트폴리오를 뭐 육 개월, 일 년 동안 만드셨다고 해도 회사에 가면 뭐 하나를 만들 때 그렇게 오래 주지 않기 때문에 그 빠른 시간 내에 빠른 퀄리티를 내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제가 집중해서 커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제 아마 제 수업을 듣게 되면은 빠르게 고퀄리티를 만드실 수가 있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은 구 개월이라는 이 정규 과정을 저하고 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일 대일 컨펌은 제가 취업할 때까지 무료로 끝까지 책임지고 봐드리고 있습니다. 아마 이 부분이 아마 다른 부분, 다른 곳과 가장 큰 차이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정규 구 개월 과정만 비용을 지불하시면은 그 후로 취업까지는 추가 비용이 전혀 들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럼 저에게 배웠던 친구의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친구인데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간단하게 세 가지 prop을 만들었어요. 이 친구는 신발 하나, 그 다음에 총 하나, 비행기 하나. 그래서 신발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끈까지, 끈이랑 바닥까지 다 모델링을 했고요. 그래서 modeler에게 있어서 이렇게 와이어를 정리하고 정확하게 모델링 할 수 있는 능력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신입한테 가장 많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모델링을 했으면 와이어를 항상 꼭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포트폴리오는 총, 오버워치 디바 건인데요. 그래서 텍스처까지 했고, 이게 어, 와이어도 깔끔하게 전부 다 사각면으로 잘 정리를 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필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제일 마지막에 했던, 음, 포트폴리오인데요. 비행기를 이용해서 어, 요거는 이제 마크로스라는 로보트가 비행기로 변신하는 그런 형태인데 비행기 부분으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모델링부터 텍스처까지 완료를 했고요. 그래서 보통 신입 같은 경우 하나의 뭔가 스토리가 있는 영상을 만들기보다는 이렇게 딱 직접 가서 실제로 하게 될 prop을 제작 능력을 보여주시면은 조금 더 확률도 높아지고 제작 기간도 짧아지고, 그래서 일석이조기 때문에 딱 필요한 능력만큼만 딱 준비하셔가지고 가게 되시면 아무래도 전체 교육 과정 및 포트폴리오 과정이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개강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은 저한테 바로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가보시면은 제가 가르쳤던 다른 학생들의 포트폴리오도 스틸로 올려놨으니까 까무카페에 오셔가지고 한번 둘러보시고 한번 관심 있으시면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소하의 Maya 구 개월 취업 과정에 대한 설명을 알려드렸으니까 취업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오셔가지고 둘러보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